강남 한복판의 고급 수입차 전시장 프리미엄 모터스는 오늘도 세련된 조명 아래 반짝이는 차들로 가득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스며드는 오후 햇살이 전시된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차체에 반사되어 매장 전체를 고급스럽게 물들이고 있었어요. 카운터 뒤에서 완벽하게 다림질된 유니폼을 입은 수정이 거울을 보며 립스틱을 고쳐 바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언제나 매장 입구를 예리하게 관찰하고 있었죠. 마치 사냥꾼이 먹잇감을 노리듯 말입니다. 매장 문이 열리며 정장 차림의 중년 남성이 들어왔어요. 수정의 얼굴에는 즉시 비즈니스 스마일이 번졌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어떤 차량을 보러 오셨나요? 그녀는 발걸음을 재빠르게 옮기며 고객에게 다가갔어요. 남성의 손목에 차인 명품 시계와 값비싼 구두를 재빠르게 훑어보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E클래스 좀 보려고 하는데요. 물론입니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저희 신형 E클래스는 정말 인기가 좋아서요. 수정은 극진한 서비스를 베풀며 차량 곳곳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옵션 하나하나까지 놓치지 않고 설명하는 모습이 마치 전문 컨설턴트 같았습니다. 한편 매장 안쪽에서는 은혜가 조용히 서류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수정만큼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단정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고객을 대하는 태도는 언제나 진심이 담긴 친절함이었죠. 문득 매장 입구 쪽에서 딸랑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이 지긋한 노인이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며 들어오고 있었어요. 낡은 점퍼에 운동화를 신은 그의 모습은 화려한 전시장과는 사뭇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수정의 시선이 노인에게 머물렀다가 곧 차갑게 식었어요. 그녀는 여전히 정장 남성에게만 집중하며 노인은 아예 못 본 척했습니다. 마치 투명인간 취급하듯 말이에요. 은혜가 노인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표정에는 자연스러운 미소가 번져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 노인은 조심스럽게 주변을 둘러보며 걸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각종 차량들을 구경하는 그의 눈빛에는 순수한 호기심이 담겨 있었어요. 수정은 여전히 브이아이피 고객에게만 온 관심을 쏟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겉모습이 전부였고 그것이 곧 고객의 구매력을 판단하는 기준이었죠. 오늘도 그녀의 차별적 서비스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정장 차림 남성이 명함을 건네며 며칠 더 생각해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정은 아쉬워하면서도 최상의 미소로 배웅했어요. 그럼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최고의 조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이 닫히자 수정의 시선이 여전히 매장 안을 서성이고 있는 노인에게 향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이 노골적으로 불쾌해졌어요. 김 사장이라고 불리는 그 노인은 여전히 차분하게 차량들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낡은 점퍼 밑으로 보이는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차량을 보는 눈빛만은 진지했어요. 은혜가 다가가서 정중하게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관심 있는 차종이 있으신가요? 김 사장이 고개를 돌리며 온화하게 웃었어요. 그냥 구경 좀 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차들 참 좋아졌더라고요. 은혜는 진심 어린 미소로 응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수정이 카운터에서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녀는 은혜에게 신경질적으로 손짓했습니다. 은혜야, 이리 와봐. 은혜가 당황스러워하며 수정에게 다가갔어요. 수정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저런 사람한테 시간 낭비하지 마. 어차피 구경만 하고 갈 텐데 뭐하러 그래. 하지만 손님인데요. 손님은 무슨 손님이야. 저런 차림으로 여기서 뭘 사겠어. 시간만 뺏어가잖아. 은혜는 불편한 기색을 보였지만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수정의 차가운 시선이 그녀를 압박하고 있었거든요. 김 사장은 이런 상황을 모른 채 하며 여전히 차량들을 감상하고 있었어요. 그의 시선이 매장 한쪽에 전시된 고급 세단에 머물렀습니다. 수정이 팔짱을 끼고 노골적으로 김 사장을 노려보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태도는 점점 더 적대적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기요, 할아버지. 김 사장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네. 여기가 구경하러 오는 곳이 아닙니다. 진짜 살 생각이 아니시면 나가주세요. 은혜가 깜짝 놀라며 수정을 말렸어요. 수정 언니, 그러시면 안 되죠. 뭐가 안 되는데. 저런 사람들 때문에 진짜 고객들이 불편해하잖아. 김 사장의 표정이 조금씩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침착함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실례지만 차를 구경하는 게 잘못인가요? 잘못이죠. 여긴 백화점이 아니라고요. 쌀 돈도 없으면서 왜 여기 와서 시간만 낭비하세요. 수정의 목소리가 점점 날카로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편견과 오만함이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이었어요. 수정의 무례한 말에 매장 안 분위기가 싸늘하게 얼어붙었습니다. 김 사장의 얼굴에서 온화한 표정이 사라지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수정 언니. 은혜가 다급하게 나섰지만 수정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기 차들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제일 싼 게 오천만 원이에요. 그것도 옵션 하나도 안 넣은 기본형이고요. 수정이 거만한 표정으로 팔짱을 낀 채 말을 이었습니다. 저 벤츠 S클래스는 이억 가까이 해요. 할아버지 같은 분이 살 수 있는 차가 아니라고요. 김 사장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젊은 아가씨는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시나요? 그게 중요해요. 뭐라든 저런 차림으로는 여기서 차 못 사죠. 수정의 목소리에는 조롱이 섞여 있었어요. 그녀는 김 사장의 낡은 점퍼와 운동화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낭비 말고 그냥 나가세요. 여기 있으면 다른 손님들 기분 나빠져요. 은혜가 견디다 못해 나섰습니다. 수정 언니 너무하세요. 어떻게 손님한테 그럴 수 있어요? 손님이 아니라니까. 손님이면 차라도 하나 사야지. 맨날 구경만 하는 게 무슨 손님이야. 김 사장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실망과 안타까움이 가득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다 이런가요? 뭐라고요? 수정의 목소리가 한 옥타브 높아졌습니다. 할아버지가 우리한테 뭐라고 할 자격이 있어요. 여기가 무료 구경하는 곳인 줄 아세요? 그녀는 이제 완전히 화가 난 상태였어요. 자신의 권위에 도전받는다고 느낀 것 같았습니다. 은혜가 김 사장에게 다가가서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실수했어요. 은혜야, 뭘 사과해. 잘못한 게 뭐가 있어. 수정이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 할아버지가 돈 있어 보여. 차 살 것 같아. 시간만 낭비하게 하지 말고 보내버려. 김 사장이 조용히 매장을 둘러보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그렇다면 제가 정말 차를 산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라고요? 수정이 어이없다는 듯 웃었습니다. 할아버지, 장난하지 마세요. 진짜 사실 거예요. 김 사장의 눈빛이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온화함 속에 단단한 무언가가 스며들고 있었어요. 수정이 코웃음을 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웃기시네요. 진짜 사신다고요. 뭘로요? 연금으로요. 그녀의 조롱 섞인 말투에 김 사장의 표정이 더욱 굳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차분함을 잃지 않고 있었습니다. 은혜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앞으로 나섰어요. 수정 언니, 정말 그만해요. 이건 너무해요. 그녀는 김 사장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신뢰를 범했습니다. 김 사장이 은혜를 바라보며 온화한 미소를 지었어요. 괜찮습니다. 젊은 아가씨, 당신은 참 착하시군요. 은혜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미안함이 올라왔습니다. 아니에요. 손님을 이렇게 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혹시 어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수정이 뒤에서 비아냥거리는 목소리로 끼어들었어요. 은혜야, 시간 낭비하지 마. 어차피 구경만 하고 갈 텐데. 저 좀 조용히 하세요. 은혜가 처음으로 수정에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평소 온순했던 그녀의 이런 모습에 수정도 잠시 당황했어요. 김 사장이 은혜에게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저기 있는 차 좀 설명해 주실까요? 그가 가리킨 곳은 매장 가장 안쪽에 전시된 최신형 벤츠 S클래스였어요. 검은색 차체가 조명을 받아 고급스럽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아, 네. 저건 S클래스 마이바흐예요. 저희 매장에서 가장 고급 차종 중 하나죠. 은혜가 성실하게 설명을 시작했어요. 엔진은 브이팔 터보이고 인테리어는 모두 수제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뒷좌석에는 마사지 기능과 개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있고요. 김 사장이 관심 있게 듣고 있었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음, 풀옵션으로 하면 일억 팔천만 원 정도 됩니다. 수정이 뒤에서 헛웃음을 쳤어요. 일억 팔천. 할아버지, 들으셨죠? 일억 팔천만 원이에요. 평생 모아도 못 사는 돈이라고요. 김 사장이 천천히 수정을 돌아보았습니다. 젊은 아가씨는 제가 그 돈이 없다고 확신하시는군요. 당연하죠. 보면 알잖아요. 수정이 김 사장의 차림새를 다시 한번 훑어보며 말했어요. 그 나이에 그 차림으로 일억 팔천이 있을 리가 없죠. 현실을 좀 받아들이세요.
은혜가 수정의 팔을 잡았습니다. 언니, 제발 그만해요. 이건 정말 아니에요. 김 사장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군요. 그럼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만약 제가 정말 그 차를 현금으로 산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수정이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럴 리가 없으니까 가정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매장 안 공기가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김 사장의 눈빛에서 뭔가 변화가 감지되고 있었어요. 김 사장이 천천히 매장을 둘러본 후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젊은 아가씨, 저기 가장 비싼 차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수정이 헛웃음을 쳤어요. 가장 비싼 차요. 할아버지, 농담도 적당히 하세요. 하지만 김 사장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정말 가장 비싼 차를 보고 싶어요. 은혜가 조심스럽게 끼어들었어요. 혹시 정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특별 전시실에 있는 차량들을 보여드릴 수 있어요. 특별 전시실이라니요. 김 사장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네, 이천만 원 이상의 고급 차량들을 따로 전시해 놓은 공간이 있어요. 벤츠 에이엠지 지티, 포르쉐 구백십일, 그리고 마이바흐 S클래스 같은 차들이요. 수정이 은혜를 노려보며 끼어들었어요. 은혜야, 뭐 하는 거야? 저런 사람 특별 전시실에 왜 데려가려고 해? 왜 안 되는데요? 손님이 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손님이 아니라니까. 구경꾼이라고. 김 사장이 수정을 차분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젊은 아가씨, 제가 만약 그 특별 전시실의 차를 현금으로 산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수정이 비웃으며 손사래를 쳤어요. 믿을 리가 없죠. 할아버지 같은 분이 이천만 원짜리 차를 현금으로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럼 한번 가보죠. 김 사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정말 가장 비싼 차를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정말 그 차를 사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수정이 팔짱을 끼며 도전적으로 대답했어요. 그럴 일은 절대 없겠지만 만약 정말 사신다면 제가 할아버지한테 사과하죠. 하지만 그런 일은 백 퍼센트 없을 거예요. 김 사장의 입가에 미묘한 미소가 스쳤습니다. 그럼 약속하시는 거군요. 당연하죠. 하지만 할아버지도 약속하세요. 못 사시면 조용히 나가시는 거로요. 은혜가 불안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어요. 무언가 큰일이 벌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김 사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지금 당장 특별 전시실로 가시죠. 가장 비싼 차 말이에요. 수정이 자신만만하게 웃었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나중에 못 산다고 변명하지 마세요. 그녀는 김 사장을 특별 전시실로 안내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 발걸음에는 여전히 조롱과 불신이 가득했습니다. 은혜가 뒤따르며 불안해했어요. 그녀의 직감으로는 무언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았습니다. 특별 전시실 문 앞에서 김 사장이 잠시 멈춰섰어요. 그의 눈빛에 결연한 무언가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자, 이제 정말 시작해 볼까요? 김 사장의 조용한 말에 수정은 여전히 자신만만했지만 은혜는 왠지 모를 긴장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특별 전시실 문이 열리자 화려한 조명 아래 명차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매장 본관보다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풍겨나왔어요. 김 사장이 천천히 전시실을 둘러보며 각각의 차량들을 감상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진정한 애호가의 안목이 엿보였어요. 와, 정말 멋지네요. 그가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수정이 뒤에서 비웃으며 말했어요. 멋지긴 하죠. 하지만 구경만 하세요. 만지지는 마시고요. 은혜가 수정을 타이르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김 사장이 매장 가장 안쪽에 전시된 차량 앞에서 멈춰섰어요. 그것은 검은색 마이바흐 S클래스였습니다. 이 차 가격이 얼마나 되나요? 은혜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저것은 마이바흐 에스 육백팔십사 엠에이티아이씨 롱휠베이스 모델이에요. 풀옵션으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김 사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이 차를 사겠습니다. 뭐라고요? 수정이 어이없다는 듯 물었습니다. 이 차를 사겠다고 했습니다. 현금 일시불로요. 수정이 큰 소리로 웃었어요. 할아버지, 정신 괜찮으세요? 이억 오천만 원을 현금으로요. 정말 웃기시네요. 김 사장이 조용히 지갑을 꺼냈습니다. 낡은 가죽 지갑 안에서 명함 하나가 나왔어요. 혹시 이걸 보시겠습니까? 은혜가 명함을 받아들었습니다. 명함을 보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김영수, 대한건설, 회장님, 뭐라고? 수정이 명함을 빼앗아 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적혀 있었어요. 대한건설 김영수 회장이라고. 수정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대한건설은 국내 굴지의 대기업이었거든요. 이, 이게 진짜예요. 김 회장이 온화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네, 진짜입니다. 그럼 이제 차를 살 수 있을까요? 수정이 말을 더듬기 시작했어요. 죄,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뵈서 이제 와서 사과하시나요? 김 회장의 목소리에 차가운 기운이 스며들었습니다. 아까는 연금으로 차를 사냐고 하시더니요. 수정이 당황하며 변명하려 했어요. 그건, 그건 제가 실수를, 실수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게 실수인가요? 은혜가 재빨리 앞으로 나섰습니다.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무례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은 처음부터 정중했어요. 김 회장이 은혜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히려 고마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예의를 지켜주시니까요. 수정이 얼굴이 새하얗게 되어서는 무릎을 꿇으려 했어요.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김 회장은 냉정했습니다. 이제 와서 그러지 마세요. 아까 약속하셨잖아요. 제가 차를 사면 사과하겠다고. 수정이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신의 오만함과 편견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 뒤늦게 깨달은 것이었어요. 수정이 절망적인 표정으로 김 회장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손은 떨리고 있었어요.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깊이 숙이며 말했어요. 김 회장이 차가운 시선으로 수정을 바라보았습니다. 아까는 제가 연금으로 차를 사냐고 하셨죠. 그리고 구경꾼이라고 하시면서 나가라고 하셨고요. 수정이 말을 더듬었어요. 그건 제가 순간 실수를, 실수가 아니라 본심 아니었나요? 김 회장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날카로웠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게 당신의 평소 모습이겠죠. 이때 수정이 갑자기 태도를 바꿨어요. 그녀는 급히 계산기를 들고 와서 김 회장 앞에 펼쳤습니다. 회장님, 정말 죄송했습니다. 제가 직접 모든 절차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갑작스럽게 변한 아부의 기색이 역력했어요. 마이바흐 에스 육백팔십, 이억 오천만 원이시죠. 제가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김 회장이 수정을 찬찬히 바라보았습니다.
아까는 저를 무시하더니 이제는 극진히 모시겠다는 거군요. 그건 제가 회장님인 줄 몰라서. 그럼 제가 평범한 노인이면 무시해도 되는 건가요? 수정이 할 말을 잃었어요. 김 회장의 날카로운 지적에 아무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김 회장이 은혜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젊은 아가씨, 당신이 이 계약을 담당해 주세요. 네, 회장님. 은혜가 놀라며 대답했어요. 수정이 급하게 끼어들었습니다. 아, 아니에요. 제가 담당해야죠. 제가 선임이고. 아니에요. 김 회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당신과는 거래하고 싶지 않습니다. 수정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어요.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대한 계약이 자신의 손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회장님, 제발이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정말 잘못했어요. 그녀가 거의 애원하는 목소리로 말했지만 김 회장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기회는 아까 드렸습니다. 당신이 스스로 걷어차버리셨고요. 김 회장이 은혜에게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당신은 처음부터 예의 바르게 대해주셨어요. 그래서 당신과 거래하고 싶습니다. 은혜가 감격스러워하며 고개를 숙였어요. 감사합니다, 회장님. 수정이 마지막으로 시도해봤습니다. 회장님, 정말 죄송해요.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제발 한 번만. 김 회장이 수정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젊은 아가씨, 사람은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하죠. 당신의 첫인상은 최악이었어요. 그리고 은혜에게 돌아서서 말했습니다. 계약서 준비해 주세요. 현금으로 결제하겠습니다. 수정이 절망적인 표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편견과 오만함 때문에 인생 최대의 기회를 놓치고 있었거든요. 한 시간 후 모든 계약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은혜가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있었어요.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거래였지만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김 회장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새 차 열쇠를 받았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기분 좋은 거래였어요. 아니에요, 회장님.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은혜가 진심으로 인사했습니다. 한편 수정은 구석에서 절망적인 표정으로 앉아 있었어요. 자신의 월급 몇 년치에 해당하는 커미션이 날아간 것도 아팠지만 무엇보다 자신의 추악한 모습이 드러난 것이 가장 고통스러웠습니다.
김 회장이 수정에게 다가갔어요. 젊은 아가씨. 수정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빨갛게 부어 있었어요. 네, 회장님. 제가 왜 이런 일을 했는지 아시겠어요? 수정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김 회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이런 대접을 받으며 살아왔어요. 어릴 때는 가난해서, 나이 들어서는 늙어서 무시당했죠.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경험에서 우러나는 무게가 있었어요. 하지만 사람의 가치는 겉모습이나 나이로 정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마음이 중요한 거죠. 수정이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김 회장이 수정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젊은 아가씨, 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에게 돌아서서 말했습니다. 당신 같은 분이 있어서 이 세상이 아직 따뜻한 것 같아요. 은혜가 감동받아 눈물을 글썽였어요. 과찬이에요, 회장님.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김 회장이 새 차 앞에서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오늘 일을 계기로 모두가 조금 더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판단할 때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봐야 한다는 걸 말이에요. 매장 밖으로 나가면서 김 회장이 뒤돌아봤어요. 은혜 씨, 앞으로도 지금처럼 진심을 다해 일하세요. 그런 마음가짐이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차가 떠나간 후 매장은 조용해졌습니다. 수정이 은혜에게 다가가서 고개를 숙였어요. 은혜야, 미안해. 내가 정말 잘못했어. 언니, 괜찮아. 나도 오늘 많이 배웠어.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수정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매장 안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오늘의 사건은 모든 이에게 소중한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겉모습이 아닌 마음에 있다는 것, 그리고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